안녕하세요. 저는 현대제철 물류전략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전찬유 책임 매니저라고 합니다. 약 12년간 구매본부 내 다양한 구매 업무를 경험하고 현재는 물류전략팀에서 중장기 전략 수립 및 해외법인 물류 개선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팀 소개에 앞서서 물류전략팀이 소속되어 있는 물류기획실에 대하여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현대제철은 각 사업장에서 물류를 직접 운영하고 관리하는 사업장별 운영조직과 전 사업장의 물류 계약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본사의 물류기획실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물류전략팀이 소속된 본사 구매본부의 물류기획실은 전사 물류 업무의 컨트롤 타워로서 원료의 수송부터 저장, 제품의 생산, 판매까지 이르는 모두 물류 운영 프로세스에서 필요한 계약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 관련된 기획 업무를 함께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규모는 연간 1.5조 원 수준에 달합니다. 이 중 물류전략팀은 전사 물류기획 업무를 수행하는 팀으로 전사 물류비용, 원가 절감 등 주요 지표를 종합적으로 관리하며 전략적 목표를 수립하고 있습니다. 국내 사업장뿐만 아니라 해외 사업장까지 전 영역에서 발생하는 물류 관련 전반적인 이슈 및 대외물류 동향 등을 파악해서 대응 방안을 수립하고 필요시 경영층 보고를 통하여 지침을 받기도 합니다. 총 1.5조 원에 달하는 전체 물류를 영역별로 세분화하여 중장기 방향성을 수립, 점검하고 국내 해외 사업장의 다양한 프로세스 개선 발굴 및 운영 효율화를 통한 원가 절감, 대외 기관들과 협업을 통한 다양한 대외 정책 대응 등 전사의 최적 물류 운영을 위한 전략 수립 업무가 물류 전략팀의 주요 업무입니다. 또한 다양한 동종사와 협업을 통하여 각사의 장점들을 공유하고 서로 벤치마크를 통하여 신기술 등 최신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대내외 환경 변화에 발맞춰 당사 물류 현황을 점검하고 전사의 물류 관련된 조직들과 함께 협업을 통하여 물류 영역별로의 중장기 방향성을 수립하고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제시하는 업무입니다. 두 번째로는 기존 운영하던 프로세스에서 벗어나 개선된 신규 프로세스 및 효율화 과제를 발굴하는 업무입니다. 계약 그리고 운영 부서와의 밀접한 소통과 교류를 통하여 다양한 개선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실제 운영 단계에 적용이 될 수 있도록 원가 절감에 기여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 세계에 위치한 15개의 해외 사업장 물류 현황을 점검하고 현지 주재원들과 함께 개선 방안을 도출하는 업무, 대외기관과 협력하여 정책 변화에도 발빠르게 대응하는 업무도 함께 담당하고 있습니다. 전략팀의 특성상 루틴한 업무로 항상 진행이 되진 않습니다만, 먼저 출근을 하면 각 공장별 물류 속보를 통해 전날의 물류 실적을 확인하고 이슈 사항이 발생했을 경우 필요시 경영층에 보고를 드리기도 합니다. 또한 물류 관련 주요 대외 이슈나 시황 변화를 분석하고 모니터링하여 필요한 관련 부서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업무도 함께 수행을 합니다. 대부분의 업무가 혼자서 하는 업무가 아닌 다양한 물류 계약 운영 조직과 함께 협업을 하는 업무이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계약팀이나 사업장별 운영 조직의 목소리를 듣고 어떠한 부분을 지원하고 개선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하는 곳에 가장 많은 시간을 사용합니다. 필요시 담당자들과의 통화 또는 회의 등의 다양한 수단을 통하여 현재보다 개선된 프로세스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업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희 팀은 해외 사업장을 포함한 전사 사업장의 모든 물류 영역을 종합적으로 경험하고 이해할 기회가 있기 때문에 이를 통하여 전사 물류 업무, 나아가 회사 전반에 대한 폭넓은 시야를 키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제철소의 물류 업무는 워낙 많은 영역으로 세분화되어 있고 그 프로세스가 매우 복잡합니다. 또한 사업장별로 사업장의 위치, 조달하는 원료, 생산하는 제품 등의 특성에 따라 모든 프로세스가 상이하기 때문에 이 모든 분야를 종합적으로 경험하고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물류전략팀에서의 경험은 향후 세분화된 물류 업무를 진행하게 될 경우 전체적인 이해를 기반으로 업무의 개선점을 발굴하고 효율성 및 전문성을 확보하는 데 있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국내를 넘어 전 세계 해외 사업장의 물류 업무까지 폭넓게 경험하며 글로벌 물류 역량을 키우고 다양한 해외 근무 기회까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물류 업무는 원료의 조달부터 제품의 생산, 판매까지 회사의 모든 공정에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물류 외 다른 분야의 업무 확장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회사 내부뿐만 아니라 다양한 대외기관, 동종사 등의 다른 사람들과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확장할 수 있다는 점도 물류전략팀의 큰 장점 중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조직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각 팀별로 다른 업무를 수행하고 있지만 물류라는 공동의 목표 아래 팀별 협업이 정말 잘 이루어지는 조직이 바로 저희 물류기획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유로운 근무 환경 속에서 다양한 교육 기회가 제공되며 본인의 의지만 있다면 역량을 키우기에 많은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최근 이란, 이스라엘 전쟁 등 불확실한 대외 환경으로 인하여 유가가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는 중인데요. 유가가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높은 물류 업무의 특성상 물류비 상승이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류전략팀에서는 관련 동향을 밀접하게 모니터링하고 필요시 관련 부서들과 협업을 통하여 물류비용 인상을 최소화하기 위해 대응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제 이슈 외에도 국내 화물연대 관련한 주요 정책 변화 등 다양한 대외 정책 변화에도 항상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최근 물류전략팀은 기존 국내 사업장 중심에서 해외 사업장의 물류 업무까지 영역을 확장하는 중입니다. 처음 해외법인 물류 업무를 시행할 때 해외 사업장별 현지 특성을 이해하지 못하고 국내 사업장 기준으로 접근을 하여 다양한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현대제철은 전 세계 15개의 해외 사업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해외 사업장의 물류 개선 업무는 현지에서 발생하는 물류 업무의 특성상 지리적 환경, 현재 업체 소싱 환경, 그리고 관련 규제 등 현지 특성을 정확히 이해하고 파악을 하고 있어야 현지에 특화된 솔루션을 개발하고 실제 해외 법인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전략을 수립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해외 사업장의 물류 개선 업무를 시작한 지 이제 2년이 넘은 시점인데요. 저희 팀은 15개 모든 해외 법인을 돌아다니며 현지 환경을 이해하고 현지 주재원들과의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서 현재는 현지에서 적용 가능한 실질적이고 다양한 개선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필수 역량은 커뮤니케이션 및 협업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무에 필요한 내용이나 용어들은 향후 교육과 업무 경험을 통해 충분히 극복이 가능하나 여러 부서와의 협업이 필수적인 물류전략팀의 특성상 유연한 소통 능력과 상대방을 배려하며 협업하는 능력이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무적으로 봤을 때는 전사의 사업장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데이터를 분석하고 해석하기 위해 데이터 분석 능력을 보유하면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물류 및 SCM 관련 최소한의 기본 지식을 가지고 업무를 시작하시게 된다면 업무 경험을 통해 얻게 되는 개인 역량은 배가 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팀 업무 특성상 해외 사업장의 물류 개선 업무와 현지 업체 미팅을 위한 어학 능력은 필수적으로 준비해 놓으시면 향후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아마 준비하고 계신 분들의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긴 합니다만, 어떠한 일을 하고 싶은지 명확한 직무 목표부터 먼저 설정을 하고 관련된 경험들을 최대한 다양하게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명확한 직무 목표 없이 상황에 맞게 다양한 직무를 지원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이 있는 준비를 하실 수 있을 것이고, 직무에 기반한 다양한 경험들은 향후 지원을 하시고 면접을 보실 때 훨씬 해당 직무에 준비된 인재라는 인식과 함께 다른 지원자들과 차별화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물류 직무에 관심 있는 예비 지원자들이라면 자신 있게 물류의 꽃이라고 불리우는 제철소에서 물류 업무를 경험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양한 물류 프로세스와 분야, 그리고 대단위의 물류 규모에서 오는 경험은 직접 경험해 보지 않고서 쉽게 감이 오지 않으실 겁니다. 최근 회사에서 수익성 확대를 위해 물류가 차지하는 중요성은 점차 커져가고 있으며, 이에 따라 물류기획실과 물류전략팀의 중요도와 업무 범위는 점차 커져가고 있습니다. 꼭 함께 물류전략팀 직원으로 입사하여 성장하는 제철 물류산업의 중심에서 일하시길 기대하겠습니다.